시편 십구 장은 말없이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함께 보여줍니다. 하늘과 말씀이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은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냅니다. 말도 없고 소리도 없으나 그 소리가 온 땅에 들리고 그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렀습니다. 태양은 신랑처럼 그 방에서 나오고 용사처럼 달려갈 길을 기뻐합니다. 그 열기에서 숨을 곳이 없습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하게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합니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히신다고 말합니다. 주의 법도는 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꿀송이보다 더 달다고 노래합니다. 다윗은 기도합니다. 숨은 허물을 깨닫게 하시고 고의로 짓는 죄에서 나를 지켜달라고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 앞에 열납되기를 원한다고 고백합니다. 시편 십구 장은 세상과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배우는 노래입니다. 우리에게 주는 말씀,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도 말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가까이 할수록 마음은 밝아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보가 아니라 우리를 살리는 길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에 아멘으로 함께 고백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편에서도 함께해요.